그럼 이제 제 차례예요. 채은 씨 노래 좋아하세요?
당연하죠. 전 노래 없이 못 살아요.
그래서 제가 준비했습니다. 이 좋은 노래에 첫사랑의 추억까지 담겨있는 이 영화.
뭐예요? 왜 벌써 부끄러워해요, 가은 씨. 근데 노래에 첫사랑의 추억까지? 저 너무 기대되는데요?
자, 그럼 바로 보러 가볼까요? 천구백육십 년대 젊음의 거리 무교동. 그중 최고의 hot place는 다름 아닌 쎄시봉입니다. 마성의 미성 윤형주와 타고난 음악 천재 송창식.
우승자는
그들은 이곳 쎄시봉에서 평생의 라이벌로 만나게 됩니다.
여러분, 왕이 돌아왔습니다. 윤형주! 송창식 군의 삼 주 천하로 끝나고 말았습니다.
어느 날 쎄시봉의 사장은 윤형주와 송창식에게 가수 데뷔를 제안합니다.
어때?
근데 이 송창식, 윤형주 이 잘난 놈들 둘을 붙여놓으면 부딪히는 게 많을 텐데.
음.
라이벌인 둘 사이 완충제 작용을 하기 위해 쎄시봉 트리오를 결성하기로 하는데요.
트리오 어때요, 김영?
쎄시봉 트리오의 마지막 멤버를 찾아다니던 이장희의 눈에
영광 할렐루야, 영광 할렐루야.
한 남자가 들어옵니다.
기타를 못 치신다고요?
얼떨결에 쎄시봉 트리오에 합류하게 된 오근태. 그는 쎄시봉의 뮤즈 민자영에게 첫눈에 반하게 됩니다. 민자영이 너무 예쁜 나머지 경쟁자가 너무 많은데
경쟁자 하나 줄었다.
뭐? 어?
송창식이 어젯밤에 자폭했다.
보컬 천재 송창식도 차이고
딱지를 맞았다네. 나랑 살자! 바람둥이 영남이 영도 딱지를 맞았다네.
바람둥이 조영남도 차이고
나도 나니까 이런 얘기 해주는 건데 여자한텐 무조건 칭찬만 해.
윤동주 시인의 육촌 윤형주도 지식자랑만 하다가 시원하게 차이고 맙니다.
나 먼저 갈게.
잘난 척하던 형주도 마저 딱지를 맞았다네.
나만 안 차였네. 들이댄 적이 없으니까.
바로 그 민자영이 선택한 사람은
아, 기대하시라 개봉박두. 예.
오근태였습니다. 오근태는 지금 막 악상이 떠오른 것처럼 민자영에게 노래를 들려주고
드릴 말 있네.
이거 이장희 노래 아닌가?
평생
민자영에게 평생 노래를 불러주겠다고 약속합니다.
너를 위해 노래할게.
오늘도 순조롭게 진행되던 쎄시봉 트리오의 공연. 우리 뮤즈 민자영은 갑자기 고백을 받게 되는데, 민자영이 예전에 좋아했던 오빠이자 현재는 스타 영화감독이 된 남자였죠. 어제의 고백에 충격을 받은 오근태는 첫 방송일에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오근태가 사라진 후 송창식과 윤형주는 트윈폴리오라는 이름으로 성공하지만 규제에 묶여 일 년 만에 해체하게 되고 그렇게 한국 포크 열풍도 막을 내립니다.
진실 따윈 중요하지 않았다. 그때는 그런 시절이었다.
결국 쎄시봉도 문을 닫게 됩니다. 과연 오근태와 민자영은 이대로 끝나는 걸까요? 한남대학교의 모습이 트윈폴리오 앨범 자켓 촬영 장면에 등장하죠. 바로 사범대학 앞 잔디밭으로 푸른 청춘과 파릇파릇한 잔디밭이 잘 어우러지는 장면입니다. 찬란한 청춘, 아름다운 음악, 설레는 첫사랑.
이제 밤도 깊어 고요합니다.
지금까지 가슴 시리게 아름다운 청춘을 다룬 영화 쎄시봉이었습니다.
창문을 두드리는 소리 잠 못 이루고 깨어나서.
와, 청춘 이야기에 감미로운 음악까지 진짜 완벽한 영화 아닌가요?
맞아요. 보는 내내 배우들로 눈 호강, 음악들로 귀 호강까지 정말 보면서 호강만 한 영화인 것 같아요.
맞습니다. 솔직히 이 영화 보면서 첫사랑 생각했다, 안 했다?
아, 진짜 비밀이에요. 자, 여러분들 모처럼 우리 한남대학교에 다니고 있는데 한남대학교에서 와이투케이 한번 제대로 즐겨볼까요?
좋아요. 그럼 지금까지 한남 시네마 플레이스였습니다.
지금까지 한남 시네마 플레이스였습니다.
안녕.